성게 알을 먹어야지, 알.
알이 노란데 얼마?
어우, 성게. <gasps> 이야. 와.
이거 이거 이거.
와. 이야.
이게 알을 먹는 거야?
와, 성게 많이 잡았다.
아,
아, 까서 알 먹어야지.
올라가지. 축제 밑돌 한 개
쫄복이네. 크다, 커.
이런 거는.
응, 그거 사이즈 좋다. 오.
함 사장님 덕분에 복지리탕 잘 먹겠는데요. 파파님은 오늘 잘 안 잡히네요. 우리는 포인트를 이동했어요.
이제 깔아앉았네. 이렇게 물을 빠져나가. 신기하게 빠져나가네.
막 빠져나가지? 그냥 걸렸어. 고등어 잡혔네.
오, 오, 하나 자.
고등어 아니야, 황어야.
황어야.
황어는 늦어, 얘네가. 응? 그러니까 이게, 이게 잡히는 거야. 아까도 그랬거든.
또 황어야.
응, 황어. 얘는, 얘는 늦어, 동작이.
와, 고등어 들어갔다. 저거 고등어야. 고등어 한 마리 들어갔어.
그래?
어, 저거, 저거 고등어.
왔네, 왔네, 왔네.
고등어 한 마리 들어갔어.
쭉 하네, 걔가.
이야, 어, 반짝반짝반짝 고등어 들어갔다.
요거, 요거?
야, 오, 고등어 들어갔어.
맞아, 맞아.
오, 와,
아, 저 학꽁치 왔네.
반갑다, 고등어.
꽁치는 잡어, 함사장이.
반갑다, 고등어. 고등어.
그러니까 함사장이 잡아야 되는 게 작은 거는.
여기 왔네, 학꽁치. 네.
고등어 봐라, 봐라. 넓은 건 뭐지, 이거?
와, 고등어, 고등어.
어? 아, 점성어.
와, 흐흐흐.
왜? 불?
전갱이도 크다.
응?
전갱이도 커. 와, 어우.
이거 정경이 세 마리밖에 안 걸렸어.
전갱이도 크다.
아유, 뭐야. 나 이거 어떻게 이거. 아유, 대가리, 대가리 잘라야 나오니, 이거를.
아, 보고철도 맨날 가라앉네.
아, 잡았잖아.
뭐, 저, 불쌍한.
놔줘, 놔줘.
너무 작아, 이건.
응, 놔줘. 방생, 방생, 작아.
응. 응,
방생.
아, 짧아, 짧아, 짧아.
응, 애기
들어가, 들어갔, 들어가긴 들어갔어.
아, 학꽁치 이거 잘 잡힌다, 이거는.
어차피.
투망을 우리가 학꽁치 투망이, 학꽁치 투망.
들어가긴 들어갔네.
학꽁치는 이게 위로, 위로 안, 밑으로 안 내려가, 학꽁치는.
학꽁치는 밑으로 안 빠지네. 밑으로 안 내려가네.
옆으로, 옆으로 가니까.
어우, 학꽁치 잘 나온다. 이게.
네. 음, 방생.
학꽁치가. 아,
방생.
세 마리. 아.
세 마리 방생.
아이씨. 이 아버지 이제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고등어 잡혔어. 고, 고등어야, 고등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그거 아니야, 황어야.
방어야?
광어야? 아, 숭어길 바란 거겠지.
맞아, 황어야.
어? 다 뭐,
아이, 다 황어야. 고등어, 아, 아, 고등어 저기 한 마리 있다.
그거 봤다니까, 내가.
이거.
여기다, 여기.
어, 고, 고등어 있어.
고등어 있네.
어, 여기 두 마리 있다. 두 마리 다 들어왔다.
그치?
있는 거. 아, 그래도 고등어 두 마리 들어왔네.
저건 줄 알았는데.
나는 고등어만 좋아요. 어, 고등어, 고등어.
고기 맨날
아싸, 고등어. 고도리.
아,
아, 고등어.
학꽁치 들어가면 또 많은 거야.
학꽁, 학꽁치 들을 때만 쳐.
어, 전갱이 이거 크다. 전갱이 커.
그렇지.
전갱이 크다.
아, 저 다 빠져.
밑으로 바짝 돌려쳐야 돼. 학꽁치도.
와, 전갱이도 엄청 크다, 이제. 와, 와, 고등어. 와, 고등어 잡았습니다. 오.